안 보이지 않을까?
뭐가 엄청 부었네? 봐봐. 눈 감아봐. 응. 얼마 먹지도 못했는데.
근데 안 아프다 지금은. 또 먹을 때 아픈 거 아니야 또?
아, 우리 점심 뭐 먹을지도 정해야 돼.
아니 나 뭐 먹을지 정해.
샐러드 같은 거 먹는 거 어때? 포케 이런 거? <laughs> 전혀 안 땡기나 봐. 왜 이렇게 부었어? 불막창은 내가 먹었는데. <laughs> 왜 그래? 많이 자서 그런가 평소보다?
응.
아니 그리고 잘 안 깨고 잘 잤다.
라멘 이런 거 먹고 싶어.
라멘? 그거는 <laughs> 조금 먹는 양이 아닌데?
돌비 이런 거.
안 되지. 그런 거는 많이 먹는 건데.
응, 나 그냥 굶을래.
샐러드 같은 거 먹자고. 포케.
어제 먹었잖아.
아니 그거는 찌 까먹었잖아. 아니면은 포비베이글 먹자. 어? 응? 싫어?
응.
답장나.
원래는 돌비랑 김밥 이렇게 먹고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우리가 원래 예전에 엄청 좋아했던 냄새를 맡자마자 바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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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게 원래 밀떡이었는데 바뀌어갖고 그냥 강제 쌀떡.
밀떡이었는데 맞아. 우린 밀떡판데 먹어봅시다.
응. 먹어나 보자 근데. 내가 먹어줄게.
있어 그 정도는. 이렇게. 근데 밀떡이 맛있을 것 같긴 해. 먹어봐.
안 먹여주네.
먹어줄까?
아니, 이미 집었어.
난 이거 먹고 싶었는데.
양념은 근데 진짜 그대로예요. 안 묻었는데. 평소에는 원래 각질 제거 잘 안 하고 언니 만날 때만 하거든.
미안한데 나도 그러는데.
응. 그래. 근데 그래서 그런가? 평소에도 좀 해야 되나?
응, 큰 거 먹어. 응?
클로버를 제가 좋아해가지고 여기에도 있어요. 근데 여기 그래서 여기 피어싱도 클로버로 했는데 여기가 갑자기 클로버 하고 싶다고 하면 근데 똑같은 걸 찾은 거야.
그거는 옛날에도 얘기했잖아.
길을 가다가 우연히 여기서 샀지.
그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여기서 데이트를 하다가 이제 딱 우연히 찾은 거지. 바로 get해서 바로 또 우연찮게 비슷한 위치에 있어 또 우리가.
눌러야지.
푸치노에 툭 꺼져봐. Your Frappuccino is ready. The original Frappuccino. Starbucks.
왜 이러지 진짜?
어떤 느낌이야?
콘서트를 1초 만에 매진시킬 만큼 빠르고 실시간
꼬이는 느낌.
응?
경기를
근데 막 원래 맨날 줄 막 길어가지고 못 먹었었는데 한번 오늘 불러내서 먹어.
어.
오키나와가
내게 남긴 건
응?
이게 팥 앙금인가 보다.
남친?
어때?
여친.
트립닷컴이 내게 남긴 것.
어머.
호텔 최저가.
이거 맞나?
또 팥이야. 이건가 보다.
이거다.
오, 폴드. 심지어 얇아. 얇아? 심지어 AI폰. AI폰. 심지어 반값.
맛있어.
KT 미리 보상으로 즉시 반값.
맛있어.
안심해도 되겠지? 심지어 KT. AI폰은 KT.
이제 어디 가요?
남산,
저녁 먹으러 가기 전에
남산 조금 돌고.
어제 같이 있는데 방구를 참았더니, 아니 그러니까 방구를 참는 그게 있어. 한 4번인가 3번을 참았어. 근데 배가 너무 자꾸 꼬인 것처럼 아파서 그 약국 갔는데 약사님이 방구 참아서 그럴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근데 그걸 엄청 참으면 있잖아. 그래. 그거 참지 말아야지. 내가 어제 하라 했잖아, 그냥.
근데 어제 좀 많이 크게 날 그런 느낌.
어쩌라고. 그게 뭔 상관이야, 그게.
그래서 그냥 들여보내준다. 들여보내준다.
그리고,
아, 시원하게 이걸로 한번 내려보는 거야. 역시.
그리고 이거. 다시 온 소감.
기대돼요.
뭐가?
밥들이, 메뉴들이. 오늘 고기는 얼마나 맛있을지. 오늘 밥은 처음 먹어보는 거잖아, 버섯. 항상 맨날 우엉밥이어가지고. 그래서 그 버섯밥도 기대되고요. 그리고 오늘의 부위는 뭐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그래서 추가를 우리가 뭘로 할지.
틴트가 참 잘 어울려요.
누가 사준 건데. 어때? 맛있어? 맛있어?
아래쪽에 있는 부위 살치살 부위 준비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등심 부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살치살 부위 먼저 한번 준비해드린 다음에 등심 부위 바로 같이 한번 준비해드릴게요. 혹시 따로 원하시는 굽기 정도 있으실까요?
가지인가? 가지가 아닌가?
등심. 일단 얘를 그냥 먹.
뭐가?
음, 음, 음.
진짜? 등심인데?
진짜 미친놈이다. 음, 음, 음.
그냥 사라졌어.
와, 와사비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고기만큼 먹어야 된다고. 음. 잠깐만. 이쁘게 올려주셨죠? 살치살. 등심이야, 얘야. 얘야. 뭐야?
그냥 먹었어?
그냥 먹어봐봐.
잠깐만.
와, 뭐야. 너 이거 하나 더 할까? 너무 달리는 거 아니야? 괜찮아?
맛있어.
알겠습니다. 저희 오늘 제공드리는 구이 고기는 다음 한어버거가 마지막인데요. 저희 그 전에 고기 부족하시면 따로 추가도 가능하신데 혹시 추가하실 계획 있으신가요?
그 저번에는 그 살치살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아, 네네. 그게 이제 특수 부위다 보니까 네, 나오는 부위마다
아, 혹시 오늘 뭐가 그럼 제일 맛있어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안심 먹을까? 안 먹으면?
안심도 되는 거예요.
네, 안심 되십니다.
그럼 안심으로 하나만. 요거, 아, 그럼 얼굴, 아, 이거 그냥 하이볼도 네. 맞네, 맞네. 얼그레이가 아니었지. 아, 그래, 기다려. 이거 침이 좀 있어주세요.
아, 네.
<laughs>
네, 그라나토 마늘과 치즈 같이 뿌려드리고 있습니다.
바라바라바라.
이거 먹으려고 온 거지.
어. 음, 음, 음.
이거야?
와, 환상.
뭐야, 다 먹었어?
음. 진짜 미쳤어. 네. 감사합니다. 저 역시 이거 치미추리 소스. 보이시나요? 이 추가한 등심.
안심이야, 미안한데.
아, 안심. 들은.
안심 처음이니까. 뭐야? 몇 순이야?
제일 맛있어.
진짜로 빨리 먹어봐. 어? 나 이거 흘렸어. 나 이거야.
녹지? 아, 입에서 녹아. 버섯 아니네.
나 안 먹었는데. 근데 버섯 안 먹어.
뭔데? 맛있어.
무슨 맛이야?
나물 맛. 아, 진짜로? 버섯인 줄 알았는데 곤드레.
곤드레?
아, 짠 거 먹을게요. 응, 짜서 조금만 해서 먹어야 돼. 조금 조금씩.
난 따뜻해.
음, 음!
왜?
입맛템. 일단 먹어보면서 해봐. 덤딩이는 좀 더
그걸로
짜게 먹는 거니까. 야무지게.
집에 다 코스 나왔잖아.
음,
뭐가 제일 베스트였어?
밥.
그럼 밥 제외하고.
안심. 팔 꺾이겠어.
맛있는 거 먹으라고. 알겠어? 난 좀 더 따뜻해.
음. 아니, 빨개. 지금 이게 영상에서 좀 연해 보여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 빨개. 아, 빨개, 빨개.
안 빨개?
빨개, 빨개, 빨개.
응?
왜?
진짜 맛있어. 티가 안 나네. 갑자기 하이볼 2잔 마셔서.
이게 평소에 그냥 소주 마시고 맥주, 하이볼 이런 거 안 마시니까 이런 거 마시면은 그냥 훅 간다.
갑자기 혼자. 난 두 번째 잔은 다 안 마실 줄 알았어. 한 반 잔 정도 마시려나 했거든? 근데 어느새 보니까 다 마셔져 있더라.
정 떨어졌어?
아니, <laughs> 정이 왜 떨어져? 뭐 샀죠?
이거
이사배가 만든
올리브영 한 세 군데 돌았어. 이거 사려고.
이거 사고 싶었어.
너무 인기가 많아.
결국 하나 남은 거 딱 개탄 거죠. 근데 저거를 사는 김에 6만 원 이상 사면 10,000원 할인해준다 해서
그리고 이거 언니 거.
끼워 맞추는 <laughs> 아이패드. 감사해요. 잘 쓸게요.
예. 그리고
그리고 이게 잘 안 보이네. 확대해주세요.
확대가 안, 아,
포쉬 화이트 초콜릿 and rose?
나도 맡아볼래.
약간 그 초콜릿 냄새 나네. 가야지 이제 또.
응.
아, 벌써 또 9시네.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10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변했어.